코로나가 없어서 많은 세미나와 또 우리 강사들 활동이 날로 증대해서 지금 좀 많이 업그레이드 됐을 텐데 이 코로나 때문에 잠잠했고 모처럼 오늘 이 9월을 보내면서 마지막 날 우리 강사님들의 따라할 겸 세미나를 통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정보를 얻어보자는 장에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귀하신 시간과 또 아쉽지만 좀 많은 사람들이 초대를 했는데 오지 않는 걸 봐서 좀 있으면 올런지 좀 오면 다행이고 못 오면 뭐 그냥 주시고 어쨌든지 반갑고 고맙습니다. 또 건강하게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서로서로가 힘차게 노력합시다. 감사합니다.
앞에 우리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해 주시고 또 우리 ICT 역량을 많이 발전시켜 주시고 또 밴드 활성화에 너무너무 또 고생하시고 <laughs> 힘써 주시는 우리 홍현성 이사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.
제가 반갑습니다. 제가 따로 인사를 드릴 그런 입장은 아닌데 또 세워주셨으니까 좀 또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저희들 그동안에 참 여러 가지로 많이 수고하고 계십니다만, 저희들이 그동안에 연구하고 했던 것들이 한 2년 지나니까 지금 달라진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오늘 나중에 뭐 이사장님께서 소개를 하시겠습니다만, 이번에 그 스마트폰 지도사 문제집을 다시 정비를 이렇게 하면서 저걸 뭐 초안을
회원이 몇 명이라고 생각할까요? 정회원 아십니까?
37명.
37명. 20. 현재 우리 사단법인 정회원이 28명입니다. 원래 네 사람이 들어왔어요.
20명이
그죠? 그 중에서 지금 세 분은 여기 계시는데 한 분은 오늘 어떻게 했는지 참석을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 추가로 한 후반기에 좀 들어오는가 싶어 기다릴 때만 한 사람이 지금 신청을 받아놨습니다. 그래서 그분은 조만간에 우리 회원으로 등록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아까 내가 여러분한테 뭘 나눠드렸습니까?
OTG를 나눠드렸잖아요. 그죠? 이게 그겁니다. 128기가지만. 이건 왜냐하면 지금 권혜윤 이사님이 원래 사업으로 1365 자원봉사 그 일환으로 우리 자료를 만드는데, 써야 되는데, 우리 회장님이 지시로 막 OTG를 하나 사갖고 나눠주면 좋겠다 해갖고 회장님 덕표로 여러분한테 나눠드린, 우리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해마다 하시면 좋겠지요, 이 사업을. 네. 그래서 많이 협조를 부탁드리고, 그리고 이 협조에 원래 또 특히 많이 해주신 분이 윤문용 우리 회원입니다. 그분의 덕택으로 원래 또 많은 도움을 받아놨습니다. 또 우리한테 회비도 좀 들어왔어요. 대신 그거 일환으로 하는 바람에, 그래서 내년에도 혹시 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조금 전에 사회자님이 여러 가지 많이 또 말씀하셨는데, 작년 1365로부터 재난기구 봉사활동을 신청을 해서 우리 권혜영 선생님이 설계를 전부 해서 계획서를 다 짜서 저 가방 갖다 놓으시고 밖에 밥 자시세요. 자, 그래서 1365 그 지원센터로부터 120만 원이죠? 선생님. 130만 원. 130만 원 받아서 사업을 하다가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문영 선생님이 강의를 해주시고 해서 외부 강사를 쓰지 않은 바람에 좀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회원님들에게 OTG라는 이 좋은 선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내년도도 이 1365에 저희들 신청을 하면 될지 안 될지, 작년에는 지금 우리 한교연 사단법인으로서는 무척 힘들 것 같다 싶어서 센터장님과 잠시 의논은 하기는 했습니다만은, 작년에는 우리 공무원 연금공단 봉사단, 스마트폰 봉사단 이름으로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마치 그 센터장님도 임기가 다 돼가고 해서 마지막 선물로 내한테 준다고 말씀을 하긴 합니다만, 또 내년쯤 돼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, 만약에 된다면 좀 많은 협조를 구하고 계획서를 또 읽어보도록 이사님이 정말 불철주야로 고생하셨습니다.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선생님 말씀하실 거 있나요? 없습니까? 예, 박수로 가름하겠습니다.